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오늘의 공략 포인트는 수초 몰, 몰 주변을 공략할 것입니다. 집어등 위치는 몰 끝자락에 해놨습니다. 몰 속에서 고기가 밖을 빠져나오도록 해보려고. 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대표 이정택입니다. 오늘은 삼덕항에서 삼덕레저 타고 욕지 부속섬을 나와봤습니다. 오랜만에 부속섬 나와봤습니다. 하, 나와보니까 이게 몰 이게 수초가 장난 아니게 공략 포인트가 없을 만큼 쫙 띠를 형성하고 있는데 띠 끝자락에서 오늘 낚시를 할 겁니다. 집어등도 끝자락에 피어났습니다. 몰 속에 있는 고기들이 밖을 빠져나오게끔 아무래도 그러면 조금 낚시하는데 좀 유리하지 않나 싶어서. 어, 첫 번째 채비는 floating 메바볼에 지게드 영 점 칠오 그램에 샵 십 번 바늘을 달아봤습니다. 메바볼 달 적에 조금 엉킴이 덜 주기 위해서 이게 찌 스토파를 하나 더 달아봤습니다. 어, 이 방법으로는 몰을 넘겨가지고, 물을 넘겨가지고 약간 몰 밖에 있는 고기들을 잡는 용 방법으로 쓸 거고, 두 번째 채비는 지게드만 간단하게 한 일 점 오 그램을 달아봤습니다. 아무래도 수초, 그러니까 몰 앞쪽에 공략할 적에 이 방법이 좀 낫지 않나 싶어서 이 방법을 택해봤습니다. 웜은 그진 약간 돌들이 보니까 노란빛이 나서 약간 노란색 계열하고, 어, 수초 색깔하고 똑같은 약간 갈색 계열의 웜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아직 해가 지지 않아서 해지면 낚시할 건데, 보통 해지기 전에 자기가 갯바위 내린 자리에 어느 정도 여건인가를 둘러보시고 미리 캐스팅을 해가지고 자기 지게드가 어느 정도 날아가는가를 파악해 두시면 나중에 해가 지더라도 아, 내 지게드는 어느 정도 날아간다고 감이 있으니까 낚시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조금 있다가 해가 지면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샵 십 번 바늘을 선택한 이유가 아무래도 몰낚시 하면은 빈 바늘만 올라올 적에 채비 손실이 많을 것 같아서 바늘 폭이 작은 샵 십 번 바늘을 했습니다. 맨 바늘이 올라올 적에 조금이나마 채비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아이고, 발판은 좋은데 고기가 안 무네.
히트. 어, 좋다. 좋다. 우유요, 앞에 모래. 어, 아, 씨알 좋다. 허허, 요놈 봐라. 어디서 숨어 있다가 이제 나타. 어, 아, 다 씨알 좋습니다. 힘도 좋고 씨알도 좋네. 아, 이 웜이 입 안을 들어갔더니, 으, 참. 어. 헤헤. 좋다. 포인트는 반았고, 어이구. 야, 메바볼 뭐 액션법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메바볼도 내나 지게드처럼 retrieve하고 stop and go하고 two inch 해도 되는데, 수년간 제가 낚시한 경험으로 볼 적에는 히트. 음. 요, 물 쫄고 가면 안 돼. 어이구. 요. 차. 허. 씨알 좋다. 제가 수년간, 아까 말하다가 끊었는데, 수년간 해온 경험으로 메바볼은 액션법은 retrieve나 stop and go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생각했던 포인트에 고기가 묶여나 기분은 좋네. 볼락은 그렇습니다. 다른 고기는 모르겠지만 볼락은 나이트 게임 해가지고 게임이라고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게임 무엇이냐, 머리 싸움을 해야 되는 거야. 상대하고 나하고의 머리 싸움인데, 볼락하고 저하고 머리 싸움을 해야 되는데, 아, 어디에 숨어 있겠다, 이것도 공부도 많이 좀 하시고, 아, 어느 지점에 가면 이렇더라, 이것도. 어, 입질 또 들어온다. 히트. 야, 다시 몰이 있어갖고 빼내기가 시간, 어, 쉽지가 않네. 자, 그 조금 잔 녀석입니다. 볼락은 조금 더 이론 공부도 하시고, 어, 자기 지형, 어떤 낚시에 갈 지형도 자기가 뭐 타 사람의 낚시 방법하고를 복합적으로 해가지고 자기, 자기만의 것으로 만드는 게 아무래도 낚시하는데 재미도 있고, 무의미하게 잡는다는 것보다는 그래도 안, 안 좋겠습니까? 말주변이 많이 없어가지고 제가 <laughs> 생각은 많은데 머릿속에 이게 꺼내오는 게 쉽지가 않네. <laughs> 보통 통영 지역은 보면은 이 들물보다는 날물이 고기가 참 잘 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이건 오랜 경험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들물은 물이 좀 차분 편이고 날물은 물이 좀 따뜻한 편이라서 그래서 그러는가 날물이 잘 무더라고요. 그쵸? 야, 자꾸 마이크가 <laughs> 말썽을 자꾸 피우는데, 야, 이거 혼자 이 하기가 쉽지가 않네. 물도 쑥쑥 들어오고 뒤로 후퇴를 좀 해야 되겠는데, 마이크 상태를 제가 수시로 확인을 못 했는데 앞영상에 목소리가 좀 조금 약한 걸 이해를 조금 해 주시기 바랍니다. 히트. 야, 고기는 이게 많이 몰 끝에 고기 많이 피가 있습니다. 아이야, 니 그 고무 그거 무가 맡기라고 니 고무를 먹는 거. <laughs> 이 아들이 고무 그게 맛있나? 작은 바늘을 써서 후킹은 좀 세게 했더만 <laughs> 고기가 잘 안 빠지네. 맥바이트 매너 전발강 해가지고 펄 들어있는 것만 야광이 되는 우어입니다. 히트. 와, 제가 지금 이렇게 낚싯대를 세우는 거는 앞에 저 몰밭이라서 고기를 빨리 띄우기 위해서 그래 낚싯대를 이렇게 세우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몰밭 낚시할 적에는 낚싯대를 이렇게 세우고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아, 조금 잘다요. 산란이 끝나니까 이제 먹이 활동을 한 보름 정도는 먹이 활동을 안 하다가 지금은 이제 먹이 활동을 배가 고파서 먹이 활동을 이제 심하게 하는 편이에요. 부업 내놔. 고무가 마루 물 자꾸 <laughs> 메바트로볼 침강 속도를 막 물어보고 많이 그러 하는데, 메바트로볼은 fast sinking으로만 빨리 깔아앉는 게고 sinking은 천천히, 뭐 slow sinking은 더 천천히 이러는데 floating은 뜨는 건데, 메바트로볼은 정확하게 포기상으로 침강 속도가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뭐 조류 방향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역조를 받으면 뜰 수도 있고, 그래서 침강 속도는 자기가 보통 맞추고 쓰는데 뭐 싱글 훅을 쓸 적에는 floating을 완전히 뜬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다음 깔아앉히고 싶다 그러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게들을 가지고 조절을 하면 조금 수월해집니다. 자, 다시 그 포인트에 한번 던져보세요. 아, 라이트. 낚시하다가 후킹하다가 고기가 볼락에 빠졌으면은 채비를 빨리 해소하지 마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천천히 감아드리면 볼락은 먹성이 억수로 강합니다. 음식 욕심이 아주 많습니다. 끝까지 리트리브를 하면 따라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놈의 동네 아들은 그리고 음식 욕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안 따라오네. 두 히트. 물속으로 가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자, 오따, 야, 요놈들, 야. 땡글, 땡글하. 맛있는 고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복장이 <laughs> 조금 우습지. 낚시를 하도 많이 다니니까 옷을 많이 버려가지고 집사람한테 앞치마를 하나 사달라 그랬습니다. 손도 딱 해서 좋고, 이 주머니가 있으니까 여기도 쑥. <laughs> 루어는 간지인데 꼬대인데 <laughs> 조금 손실을 걷기도 하고. <laughs> 히트. 이야, 이야. 물이 좀 들어서 뒷정리 좀, 뒷정리 좀 하고. 하, 이 임플란트 해놔놓을 때나 말이 자꾸 <laughs> 아직 굵기가 안 깔아놓고 말이 자꾸 헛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이 들어가지고 지금 집어등을 안 해야 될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집어등을 조금 위로 올려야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높은 데 놔놓을 걸. <laughs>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